여러분 안녕하세요. 꽃은 내 친구입니다. 요즘 유리호프스가 엄청 꽃을 많이 물어줍니다. 꽃을 많이 물어주네요. 꽃이 많이 핍니다. 이렇게 많이 봉오리가 올라오고요. 꽃이 많이 피고 있습니다. 여름에 작년에는 여름 내내 피더니 올해는 여름에 안 피었거든요. 그런데 이제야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대구에 사시는 구독자님이 이렇게 이거 두 개를 주문을 해가지고 농장에서 발해왔습니다. 아리스토 소크랍니다. 이게 이렇게 이거하고 두 개가 왔습니다. 한 개는 꽃이 이렇게 핍니다. 꽃이 참 예쁘죠. 베리돈 옛날에 베리돈 오크지 그렇습니다. 이게 이거하고 이건 하나는 꽃이 있고 하나는 꽃이 없고 이렇습니다. 하나는 이 꽃이 없는데 이것은 이름이 또 이렇게 왔습니다. 이름이 보넨트라네요. 보넨트. 이름이 또 이렇네요. 이 아이가 제라룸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사서 보내주셨네요. 오, 꽃이 너무 예쁜데요. 꽃이 너무 예쁩니다. 대구에 계시는 구독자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잘 키워볼게요. 잘 키워보겠습니다. 플룸바고도 계속 피고 있습니다. 플룸바고 꽃이 피고 이렇게 지고 나면은 다 가해가지고 이렇게 잘라주면은 꽃이 또 새카지에서 또 꽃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플룸바고 엄청 많이 피워줍니다. 이것도 계속 계속 많이 피워줍니다. 많이 피워주고요. 청아지손이가 이렇게 조금 컸습니다. 청아지손이가 여기도 날 텐데 아직 안 보입니다. 여기도 씨앗이 떨어져서 아마 날 겁니다. 지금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 장미 베고니아입니다. 빨간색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장미 베고니아. 이거 가지고 온 지 오래됐거든요. 오래됐는데 꽃이 핀 지도 오래됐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예쁘게 해가지고 이제 피는 거는 더 예쁘지만은 좀 된 거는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잎이 이렇게 지고 있고요. 물받침입니다. 물받침 여기다가 물을 담아 놓습니다. 지금 물이 하나도 없네요. 이렇게 참 잘 피워줍니다. 꽃도 오래 가고요. 이렇게 해서 새 꽃이 이렇게 자꾸 나옵니다. 여기 이거 보세요. 이게 새 꽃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새 꽃이 자꾸 나옵니다. 이거는 참 예쁘지요. 늦게 꽃이 폈나 봅니다. 이런 거는 이제 지는 꽃이라서 이렇습니다. 잎을 많이 땄습니다. 이렇게 밑에 공기 들어가라고 잎을 많이 땄거든요. 헌합니다. 그래서 이 지지대를 하나 사가지고 세워놨습니다. 이것은 우리 호접입니다. 호접. 호접이 꽃이 엄청 오래 가네요. 이거는 호접, 이름은 다 없네요. 이름을 안 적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것은 이렇게 잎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것은 잎이 하나도 없는데 꽃은 참 오래 갑니다. 꽃은 계속 피면서 오래 가네요. 잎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망가지고 없고요. 이거 참 미니 코코. 와, 진짜 오래 갑니다. 미니입니다. 미니. 이렇게 미니 작은 거 하나 가지고 왔더니 꽃이 엄청 오래 가네요. 엄청 오래 가고 그냥 쏙 뽑아서 이것만 채웠습니다. 수태만 채웠습니다. 수태만 채우고 이게 노란 개발입니다. 황금 개발. 작년에 가지고 온 황금 개발이 꽃봉오리 싹 다 맺었습니다. 이렇게 여기 그대로 두 여름 내 여기다 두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꽃봉오리가 다 생겼습니다. 황금 개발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여기도 있는데 우리 여기 이것 좀 보세요. 여기 새싹이 올라오지요. 이 대가 이렇게 새파라면은 밑에 자르지 마세요. 그러면은 이 새순이 올라옵니다. 여기도 올라오고 여기 이 좀 보세요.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새순이. 꽃 핀 자리까지만 자르고 밑에 대가 새파랐으면은 자르지 마세요. 밑에 대를. 그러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또 이렇게 되는 게 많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잘 안 보이지요? 지금 여기가 어두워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게 좀 몇 개가 됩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세 개를 합식했습니다. 여기는 어둡습니다. 여기는 어두운데 이렇게 세 개를 합식했는데 엄청 잘 됩니다. 아이고, 떨라니까 좀 무겁네요. 사기화분이 되놓으니까 무겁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덴파레거든요. 덴파레 꽃 다 지고 없는 걸 가지고 왔는데 이렇습니다. 꽃 다 지고 없는 걸 가지고 왔는데 새순이 나오네요. 여기서 이것은 바크에 심겨졌습니다. 바크에 이렇게 새싹이 나옵니다. 이것은 덴파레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호접이. 와, 진짜 좋지요. 이것은 2만원짜리입니다. 바이올렛. 이것도 미니 바이올렛이랍니다. 엄청 좋습니다. 엄청 좋고요. 이렇게 삭소름들입니다. 지금 꽃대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삭소름이. 애목대입니다. 한 나무 심었습니다. 한 나무. 여기도 꽃이 올라오네요. 여기 한 가지 부질졌습니다. 여기 오늘 보니까 부질져 있었어. 여기 애목대를 키운다고 했는데 부질졌네요. 이렇게 꽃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작은 화분에 이것도 꽃이 이렇게 올라오고요. 이제 막 피기 시작합니다. 이제 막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핍니다. 물이 없어서 축 처지길래 지금 물에 담았다가 드러냈습니다. 건졌습니다. 여기 옆에 또 꽃대 또 올라오네요. 이게 여기에 다 삽목한 기입니다. 삽목 해가지고 이렇게 키웠습니다. 오히려 삽목이 키우기 좋습니다.
여기 이것도 삽목한 기입니다. 핑크네요. 핑크. 글록시니아입니다. 글록시니아. 이것도 투톤이고요. 보라 투톤. 이것도 삽목한 기입니다. 삽목을 해야 꽃이 잘 됩니다. 이게 보니까 그대로 두면은 이게 죽는데 삽목을 해가 키우니까 엄청 잘 되네요. 잘 되고 있습니다. 향기 베고니아. 향기 베고니아입니다. 향기 베고니아. 향기가 납니다. 향기가 납니다. 이렇게 잘 피워주고 있습니다. 오, 떨어졌습니다. 꽃이 이렇게 떨어질 때가 되니까 떨어졌습니다. 향기 베고니아입니다. 저 이거 가지고 왔습니다. 홀꽃. 홀꽃 예쁘지요? 홀꽃이라도 참 예쁩니다. 신nin기야. 홀꽃. 아, 이름이 이거 신nin기야 홀꽃이랍니다. 이름은 이렇습니다. 네온시트. 이름은 이렇습니다. 네온시트입니다. 꽃이 이게 좀, 이 꽃이 좀, 홀꽃이고 좀 색상이 좀 어둡잖아요. 이게 꽃이 참 많이 핀답니다. 이게 꽃이 엄청 많이 꽃대를 물고 올라온답니다. 이거 신nin기아 중에서 이게 꽃이 참 많이 핀답니다. 그래서 저 이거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신nin기아입니다. 우리 이게 귀한 삭소롬 한번 보실래요? 무늬 삭소롬입니다. 엄청 귀한 기입니다. 무늬 삭소롬. 야생화 블루베리님이 좀 해놓은 거 하나 주셔서 이렇게 하나 키웠습니다. 참 안 큽니다. 엄청 안 크네요. 이게 상당히 오래됐는데 이만큼 컸습니다. 상당히 상당히 오래된 기입니다. 이게 뽀빠이거든요. 뽀빠이. 뽀빠이, 우리 아는 언니 집에서 이거 한 동가리 얻어와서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번식도 많이 되고. 예쁘죠? 색이 되는 게 더 예쁩니다. 새싹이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새싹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그 아는 언니 집에는 둥그런 화분에 두 화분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 하나 얻어와서 심었더니 번식도 잘하고 잘 크네요. 쪼맨 화분에 있었는데 이번에 옮겼습니다. 이번에 거리로 옮겼습니다. 이렇게 옮겨가지고 그늘에다가 다름에 놔놓으니까 이게 그늘에 있으니까 참 좋네요. 색상이 초록초록합니다. 뽀빠이. 이렇게 해서 오늘 또 꽃은 내 친구가 꽃 찍었습니다. 오늘 또 행사하는 데 갔다 가지고 밤중입니다. <laughs> 잘 돌아다닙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